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연예계에 숨겨진 보석 같은 이야기를 발굴해 전해드리는 여러분의 스토리텔러입니다. 오늘은 정말 가슴 한구석이 찌릿해지는, 그리고 듣는 순간 아, 이게 진짜 남자들의 우정이구나라고 무릎을 탁 치게 만들 따뜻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도 녹여버린 두 남자의 뜨거운 브로맨스, 바로 손태진과 박지현의 이야기인데요. 단순히 커피차 하나 보냈다는 흔한 기사가 아닙니다. 그 안에 숨겨진 12초의 정적, 그리고 밤 11시에 걸려온 비밀스러운 전화 한 통까지, 그날 아침 올림픽공원에서 벌어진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가 아주 현미경처럼 들여다보고 왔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2025년 12월 6일 그 감동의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12월 6일 아침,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평화의 문 앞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차가운 겨울 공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계 바늘은 아침 9시 10분을 가리키고 있었죠. 손태진 씨의 공연을 앞두고 현장 스태프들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무대 장치를 점검하고 동선을 체크하느라 다들 신경이 곤두서 있던 그 순간, 갑자기 회색빛 겨울 풍경을 단숨에 파스텔 톤으로 바꿔버리는 하늘색 트럭 한 대가 등장합니다. 마치 칙칙한 현실 세계의 동화 속 마법 마차가 나타난 것 같은 이질적이면서도 환상적인 등장이었죠. 현장에 있던 스태프들은 처음에 다들 의아해했다고 합니다. 우리 측에서 부른 게 아닌데 혹시 잘못 온 거 아니야? 라는 웅성거림이 들려올 때쯤 트럭에서 흘러나오는 익숙한 멜로디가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바로 박지현 씨의 미니 앨범 수록곡 Instrument 버전이었죠. 그제야 사람들의 시선은 트럭 상단에 걸려있는 거대한 현수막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적힌 문구를 본 순간 현장에 팽팽했던 긴장감은 순식간에 눈 녹듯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형, 오늘은 제가 응원합니다. 태진 형 무대 찢어주세요. From 박지현. 세상에, 여러분. 이 문구가 주는 무게감이 느껴지시나요? 단순히 공연 축하회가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응원할 차례라는 뉘앙스. 이건 두 사람 사이에 쌓인 깊은 신뢰와 서로 주고받았던 수많은 위로의 시간들을 함축하고 있는 말이었거든요. 현장에 있던 한 스태프는 그 순간을 회상하며 그냥 가슴이 턱하고 막히는 것 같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전쟁터 같은 리허설 현장에 도착한 이 평화로운 선물은 단순한 카페인을 넘어선 거대한 위로였던 셈입니다. 하지만 진짜 드라마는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리허설을 막 마치고 땀을 식힐 겸 스트레칭을 위해 밖으로 나온 주인공 손태진 씨의 반응이 압권이었는데요. 보통 동료가 커피차를 보내면 와, 대박이다 하며 뛰어가서 인증샷을 찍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런데 손태진 씨는 달랐습니다. 커피차를 발견한 순간 그는 그 자리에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현장에 동행했던 스타일리스트의 증언에 따르면 손태진 씨는 정확히 약 12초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합니다. 12초, 방송에서는 짧은 시간이지만 현실에서 누군가가 12초 동안 멍하니 서 있다는 건 엄청난 감정의 소용돌이를 의미합니다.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 그리고 밀려오는 고마움과 미안함이 뒤섞인 복잡한 눈빛. 그는 천천히 입술을 떨며 겨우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지현이가 보냈다고요. 그는 천천히 트럭으로 다가가 현수막에 적힌 글꼴을 손끝으로 쓸어내렸습니다. 마치 그 글자가 박지현 씨의 목소리라도 되는 양, 아주 조심스럽고 애틋하게 말이죠. 그리고는 아, 정말 이 녀석은 이라며 말끝을 흐렸는데 그때 손태진 씨의 눈가가 붉게 물들었다는 건 현장에 있던 사람들만의 비밀입니다. 도대체 박지현 씨는 언제, 어떻게 이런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걸까요? 저희가 입수한 독점 정보에 따르면 이 감동의 설계는 공연 전날 밤 11시 40분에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잠들 준비를 하거나 하루를 마감할 그 늦은 시각, 박지현 씨는 매니저에게 다급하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 내일 태진 형 첫 공연이잖아요. 제가 스케줄 때문에 직접 가지는 못하지만 마음만큼은 꼭 가장 먼저 전하고 싶어요. 매니저는 걱정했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이기도 하고 내일 천천히 보내도 되지 않겠냐고 만류했죠. 하지만 박지현 씨의 의지는 단호했습니다. 아니요. 아침 일찍 보여드려야 해요. 리허설 전에 딱 보고 힘내야 한단 말이에요. 결국 그는 업체 측의 사정에 당일 아침 7시 출발을 확정지었고 디자인 하나하나까지 직접 컨펌하며 가장 따뜻한 느낌을 주문했다고 합니다. 업체 대표님조차 수많은 연예인 서포트를 진행해봤지만 이렇게까지 세세하게 상대방의 기분과 타이밍을 고려하며 마음을 꾹꾹 눌러 담은 요청은 처음이었다라며 혀를 내둘렀을 정도니까요. 박지현 씨, 무대 위에서만 열정적인 줄 알았더니 사람 챙기는 마음조차 국가대표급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태프들과 댄서들을 정말 울컥하게 만든 킬링 포인트는 따로 있었습니다. 트럭 옆, 사람들의 시선이 잘 닿지 않는 곳에 걸려있던 세로 배너. 그곳엔 박지현 씨가 직접 쓴 손편지 형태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형은 늘 제게 길을 보여준 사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형의 길 위에 작은 불빛 하나 켜드릴게요. 여러분, 이 문장 좀 보세요. 이게 단순히 동생이 형한테 하는 말인가요? 이건 거의 시 아닙니까? 평소 손태진 씨가 박지현 씨를 얼마나 아끼고 이끌어줬는지, 그리고 박지현 씨가 그런 형을 얼마나 존경하고 의지했는지가 이 짧은 문장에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이 문구를 본 댄서팀의 한 분은 평소 태진 형이 지현이는 정말 착하다, 진국이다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는데 그게 빈말이 아니었음을 확인한 순간이었다라며 감동했습니다. 감동에 젖어있던 손태진 씨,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손에 쥐고 트럭 옆에 서서 바로 박지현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스피커폰 너머로 들려온 두 남자의 대화, 살짝 엿들어 볼까요? 신호가 가자마자 박지현 씨의 장난기 어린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형? 서프라이즈였는데 벌써 들켰네요. 그러자 손태진 씨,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립니다. 아, 너 미쳤냐? 아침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나 지금 감동받아서 큰일 났다. 리허설 어떻게 하라고 투박하지만 진심이 가득 담긴 타박이었죠. 이에 박지현 씨는 씩씩하게 대답했습니다. 형, 오늘 무대 완전 찢어버려요. 제가 뒤에서 기도하고 있을게요. 그리고 이어진 손태진 씨의 한마디가 이 드라마의 정점을 찍습니다. 지현아, 네가 있어서 든든하다. 고맙다. 그리고 이어진 수초간의 정적. 그 침묵은 어색함이 아니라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두 남자의 끈끈한 우정이 전화기를 넘어 서로의 심장에 닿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클럽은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손샤인과 엔돌핀 팬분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이 조합 찬성이다. 박지현 인성 무슨 일이냐. 얼굴만 잘생긴 게 아니라 마음도 명품이다. 손태진이 저렇게 감동하는 표정 처음 본다라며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이참에 둘이 듀엣 앨범 내라, 연말 시상식 베스트 커플상은 이 두 남자에게 줘야 한다라며 새로운 프로젝트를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화려한 조명과 환호성이 가득한 무대 뒤편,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오고 간 이 따뜻한 마음들이야말로 삭막한 연예계를 버티게 하는 진짜 힘이 아닐까요? 12월의 어느 추운 아침, 형을 위해 새벽부터 마음을 썼던 동생 박지현, 그리고 그 마음에 12초간 말을 잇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혔던 형 손태진. 두 사람의 우정이 앞으로도 변치 않고 서로의 길을 비춰주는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두 남자의 뜨거운 우정처럼 여러분의 하루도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가슴 뛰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